이 세상 모든 문제는 죄에서부터 나옵니다. 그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죄의 시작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죄는 불순종입니다. 예레미야 42장 21절과 22절 말씀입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에게 명하신 말씀을 내가 오늘 너희에게 전하였어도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도무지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가서 머물려고 하는 곳에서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줄 분명히 알지니라. 요하난이 이스마엘을 죽이고 나서 애굽으로 도피를 하는 중이었습니다. 애굽으로 도피하는 가운데 예레미야를 만나서 예레미야에게 기도 부탁을 하게 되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이 어디에 있는지를 분별하기 위해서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부탁합니다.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기도를 하며 10일 후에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응답을 해 주셨습니다. 어떤 응답이었나 하면요, 요하난이 애굽으로 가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남유다 땅에 머물라는 것이죠. 바벨론을 두려워하지 말고 남유다 땅에 머물 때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이 응답을 예레미야가 요하난에게 그대로 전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요하난이 하나님의 뜻을 예레미야에게 전해 듣고 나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불순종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은 남유다 땅에 머물라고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했음에도 불구하고 요하난은 남유다 땅에 머물지 않습니다. 이렇게 불순종할 것 같으면 왜 기도를 부탁했을까요? 왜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았을까요? 순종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 뜻대로 되는 것, 내 마음대로, 내 결정대로 되는 것, 그것이 순종이 아니라 내 뜻과 내 마음대로 되지는 않지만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순종입니다. 내 처지와 관계없이, 내 뜻과 관계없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따라가는 것, 그것이 순종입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런데 요하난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부탁했지만 자기가 결정하고 자기가 애굽으로 가는 길을 하나님께 인정받고 싶어서 기도 부탁을 했던 것이죠. 순종하려고 하는 마음이 아니라 자기 뜻에 하나님께서 따라와 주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예레미야에게 기도 부탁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모습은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우리의 기도 생활에도 이런 모습들이 많이 보입니다. 내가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내가 결정한 것, 내 마음, 내 뜻을 지지해달라고 기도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을 따르겠다라는 그런 기도보다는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했던 그 기도의 내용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이것이 진정한 기도이지 않을까요? 하나님의 뜻 앞에서는 내 고집도 내려놓고 내 자존심도 내려놓고 내 마음, 내 뜻, 내 계획, 내 결정, 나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을 수 있는 것. 그것이 기도요. 그것이 믿음이요. 그것이 순종입니다. 순종할 마음이 있습니까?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감사합니다.